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얼마 전 엄마가 갓 태어난 아기를 죽이는 영아 살해 사건이 알려지면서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미 세 아이가 있는 엄마가 다시 아기를 출산하자 집에 데리고 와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다시 아기를 출산했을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식을 살해한 겁니다. 아무리 생활고를 겪는다고 해도 산후 우울증이 있었다고 해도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소식을 접하면서 참담한 마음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부모, 자식 사이를 천륜이라고 하죠. 뗄래야 뗄 수 없고 하늘이 정한 인연을 이렇게 끊는다는 것은 있어서는 안 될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일은 백만 명 중에 한 명이나 될까요? 백만 명 중에서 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명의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합니다. 진자리 마른 자리를 갈아줍니다. 손발이 다 닳도록 수고하죠. 자신이 힘들고 어려워도 자식이 잘된 것을 바라보며 기도합니다. 권사님 중 한 분은 주일 예배를 드리고 저와 인사를 나눌 때마다 기도를 부탁하십니다. 목사님, 우리 아들 아무개 기도 제목 아시죠? 꼭 기도해 주세요. 매주 말씀을 하시니 기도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뿐만이 아니죠. 모든 성도님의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언제나 자녀입니다. 내가 잘 되는 것보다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이 그를 더 행복하게 하기 때문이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유일하게 잘 되는 것을 시기하지 않고 오히려 더 잘 되기를 바라는 관계가 부모와 자식 간이 아닐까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신다는 겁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야훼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부모가 갓난 아이를 잊을지언정 야훼 하나님께서는 그의 택하신 백성을 나를 잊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심지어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하나님의 손바닥에 나의 이름을 새겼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손바닥이 있으신가요? 그것은 아니죠. 하나님 우리와 같은 육체를 가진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려주는 비유의 말씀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내 손바닥에 누군가 이름이 새겨 넣었다면 이보다 더 잊지 않을 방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요즘 문신이 젊은이들 사이의 유행이라고 하죠. 주변에서 예전보다 자주 문신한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신 가운데 사랑하는 연인끼리 서로의 이름을 새겨놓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러고는 나중에 헤어져서 문신 때문에 골치를 앓는다고 하기도 하죠. 그런데 하나님이 새겨놓은 나의 이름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절대로 지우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엄마의 갓난, 엄마가 갓난 아기를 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 우리를 잊지 않으신다니 이 얼마나 놀라운 사랑의 표현일까요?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온갖 악한 죄를 짓다가 바빌론에 멸망당하고 맙니다. 그런 하나님은 그들의 멸망을 예언하시면서도 유다를 이처럼 잊지 않겠다고 약속하신 겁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마침내 하나님이 구원의 때가 이를 때 구원하신다는 겁니다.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야훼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의 고난당한 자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우리 하나님은 바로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삶이 고단한가요? 병들어 고통을 당하나요? 문제가 나를 짓눌러 절망하게 합니까? 오늘 말씀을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당신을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의 손바닥에 당신의 이름을 새겨 놓으셨습니다. 나를 긍휼히 여기사 마침내 구원하실 것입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나의 이름을 하나님의 손바닥에 새겨 놓으셨다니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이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어떤 일을 만나도 어떤 일을 겪어도 하나님이 나를 생각하고 계심을, 나를 기억하고 계심을 기억하여 주님 의지하고 기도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